아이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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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클립이라네.
아이네. 점심? 배가 안 고파서 간식 먹었어요. 수박이랑 빵이랑 음료수 샀어. 아, 근데 수박이 진짜 맛있다. <laughs> 수박이 워낙 사서 또 손질을 해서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면 번거로워서 수박 안 먹을 수도 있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야, 수박 맛있더라. <laughs> 물론 그거 내가 하는 건 아니지만. 근데 그걸 바로 했을 때 먹으면 기운이 약간 밍밍하잖아요. 냉장고에 들어간 다음 날에 먹으면은 막 이야, 극락? 내가 오늘 극락을 갔다 왔다. 30분 전에. <laughs>
수박가리에 빠질 수 없는 논쟁. 포도처럼 씨를 삼킬 것인가 뱉을 것인가.
에? 뱉어야지. 무슨 소리야. 뭔 소리지? 아, 잠깐만. 나 아바타 켤 테니까 딱 기다려. 딱 기다려! 무슨 소리야! 수박씨 뱉어야지! 아니, 수박씨는 먹으면 되잖아요. 애초에 먹으라고 있는 게 아니잖아. 수박씨는 뱉어야죠. 그거 먹으면 쓰잖아. 삼키면 되는데. 니네 그 포도 삼켜 먹는다는 걔네들이지. <laughs> 포도 삼켜 먹는 걔네들이지. 아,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포도도 삼켜 먹는데 수박씨는 아무것도 아니었네. 뭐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는 거네? 그쵸? 아니, 지금 포도 씨를 뱉냐 삼키냐가 문제가 아니고 이 사람들은 포도를 삼켜 먹는다니까요. 근데 수박씨를 삼키냐 뱉냐는 이게 말도 안 되는 너무 수준 낮은 대화잖아. 그쵸? 당연히 삼키는 건데, 그쵸?
불기 아니고 펠리컨.
아이네님이 드디어 우릴 이해해 주시네요. 이게 이해하는 것 같아요? 비꼬는 거잖아요. 헉, 너무해. <laughs> 그만 삼켜 먹으라고! 씹으라고 좀!
아니 포도 씹을 곳이 어딨어요. 그냥 삼켜야지.
씹을 곳이 어딨냐니. 뭔 소림. 뭔 소림. 동전만 한데.
포도는 말랑말랑해서 안 걸려요.
<laughs> 아, 그러면 자, 일단 포도를 삼켜서 먹는 분들은 손을 들어주세요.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손 든 분들한테 물어볼게요. 수박씨도 삼켜 먹는 분들 손 들어주세요. 당연한 거네. 그러면 나는 포도는 삼켜 먹는데 수박씨는 뱉는다 이러는 분 있어요? 발을 들어주세요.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자, 이 둘이 싸우면 되겠다. <laughs>
참외씨 발라먹는 사람도 있던데 수박씨 정도는 그러려니 합시다.
왜 이렇게 참외에 화가 났지? 저는 일단 참외 알러지가 있어서 빠지겠습니다. 난 어렸을 때부터 참외를 먹으면 목이 따끔거리는 거야. 그래서 나는 목이 따끔거리는 맛이 나는 과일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 참외 맛없는데 왜 먹지? 이랬는데 아니었어. 알러지였던 거야.
저는 반대거든요. 인체에서 제일 보여주기 싫고 못생기다고 생각한 게 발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렇구나. 뭐 저도 제가 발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건 아닌데 저는 <laughs> 일단 실내에 들어가서 뭔가 편하게 있을 수 있으면 바로 양말부터 벗어가지고. <laughs> 나는 양말 오래 신고 있으면 너무 답답해, 발이. 깨구리 발이라 그런가 봐. 나 발이 약간 <laughs> 발가락이 약간 <laughs> 약간 이 무슨 느낌인지 알아요? 깨구리 발이에요. 약간 여기가 이렇게 동그래. 동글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근데 이렇게 칼발 있잖아. 이렇게 있는 발 있잖아요. 발이 무슨. 근데 이런 발이 샌들 신으면 이뻐. 난 이런 발 너무 부러운데? 그래서 나는 칼발 가진 사람도 너무 부럽고 이런 식으로 생긴 발 가진 사람도 있잖아. 너무 신기해. 다른 세계 사람들 같아. 근데 저런 뭐 칼발과 모시기 발 사이에 나는 약간 이렇게 생긴 발. <laughs> 약간 좀 오바긴 해요. 오바긴 한데 약간 저런 느낌. 아, 근데 이게 아주 살짝만 동글동글한 걸 뿐인데 끝부분이 신발이 너무 아파서 못 신겠어. 그래서 저 어렸을 때 구두를 신고 다니긴 했거든요. 신고 다녔는데 구두만 신으면 내가 막 발 아프다고 그래가지고 엄마가 왜 그러지? 왜 그러지? 막 이랬는데 발가락 때문이었어. 그냥 여기 좁은 걸 못 신는 거였어. 그러니까 엄마가 내가 중학교에 가면은 교복을 입고 구두를 신고 다니는 거에 대한 로망이 있었던 거야, 엄마가. 그래서 내가 초등학교 고학년쯤 됐을 때부터 그냥 어디 가서 예쁜 구두를 보면은 그걸 사서 우리 이네가 중학교 가면은 신을 구두 이러면서 <laughs> 계속 저장을 해놓는 거야. 근데 이미 초등학교 6학년 때 나는 그걸 신을 수 없는 발 크기가 됐단 <laughs> 말이야. 그래서 아무튼 중학생 때 이제 구두를 신고 다녔는데요. 구두를 신고 30분, 40분씩 걸어 다니니까 발바닥에 물집이 개 크게 잡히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아빠가 군대 가서 알아내 물집 제거법을 나한테 가르쳐 주는데 아니 이게 맞나 싶더라니까. <laughs> 바늘에다가 실을 끼워가지고 물집 잡힌 게 막 이렇게 싹 빠져나가고 그거 얘기해 주셔서 그거 했었어. 근데 이게 그러다가 진짜 무슨 500원 크기? 그때 기분으로는 거의 무슨 500원 크기였어. 100원? 그 정도의 물집이 생긴 거예요, 발바닥에. 근데 왜 물집 안에 있는 물을 실로 빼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 거야. 그냥 절개하면 한 번에 나오고 다이렉트로 마데카솔을 바르면 나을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laughs> 동그랗게 찢거든요. 그러고서 얘가 이제 마르고 그 안에 있는 속살이 이제 공기와 만나기 시작하면서 이게 크게 <laughs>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어요. <laughs> 미치게 따가운 거예요. 막 너무 아파. 근데 그랬는데도 구두 신고 걸어 다녔어. 왜 그랬지? 아, 진짜 더럽게 미련하네. <laughs> 아니 왜 그러신 거예요? <laughs> 몰라.
아, 그리고 중학생 때 막 하이힐 신어보고 싶잖아. 그래가지고 막 이모가 고모가 준 엄청 예쁜 하이힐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그거 신고 좀 걸어봤다가 뒤질 뻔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안 신어요. 진짜 너무 아팠어, 발가락이. 진짜 나 고문당하는 줄 알았어. 너무 너무 심각해요. 너무 아파. 계단에서 굴렀어요? 아니요, 구르지 않았는데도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그 뒤에는 그냥 하이힐을 생각조차 안 해봤어. 뭐 이제 어른이 됐으니까 뭐 하이힐을 아니. 아니 아니. 하이힐 어떤 느낌으로 아픈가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발가락 있는 부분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감싸 쥐어봐요. 내 발가락을 내 주먹으로 감싸진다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만큼 세게 움켜쥐어봐요. 그게 바로 하이힐을 신은 느낌. 할 수 있는 만큼 세게 <laughs> 움켜쥐면 부러졌어요. <laughs> 근데 이제 하이힐이 올라가 있잖아, 뒤꿈치가. 그렇다 보니까 중력의 힘으로 발가락이 앞으로 쏠리면서 나의 체중을 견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발가락을 움켜쥐고 꽉 <laughs> 쥔 게 하이힐을 신는 느낌. 근데 이제 사람에 따라서 발 모양이 예쁜 분들은 편한 하이힐이 있대, 괜찮은. 근데 나에겐 그런 거 없어요. 나에겐 그딴 거 없어.
저도 아이네님이랑 비슷한 발이라 신었던 신발 브랜드만 사요.
저도 약간 아무 신발 못 신거든요. 무조건 다 신어보고 사야 되고, 그래가지고 맞춤 신발? 뭐 그런 거를 신어야 되나 싶어. 그리고 저 약간 신발을 굉장히 오래 신어가지고 내가 길들여 놓은 운동화 같은 게 있었을 거 아니에요. 제가 무슨 고등학생 때부터 신던 운동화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사실 얼마 전만 해도 집에 있었어요, 그게. 근데 엄마가 그거를 제발 버리자고, 제발 제발 버리자고. 10년이면 버리시는 게, 10년도 아니긴 해. 한 15년 정도긴 해. 아, 근데 겉보기엔 멀쩡해가지고 괜찮은 줄 알았는데 새 운동화 신어보니까 이 쿠션감이 <laughs> 완전히, 쿠션이 완전 죽었었더라고. 몰랐어. 근데 뭐 레전드일 거 아니에요, 길들임이. 그래가지고 뭐 거의 수제화였거든요. 그래서 진짜 버리기 싫었는데 제발 죽여줘. <laughs> 보내드렸어요. 에이, 알았어, 알았어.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 구독이랑 좋아요는 좋은 거라네. 딴딴.